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한 동생이랑 약속이 있는데 그 전에 이렇게 다꾸템을 좀 챙겨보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동생이 예전에 이런 다꾸템들을 선물해준 친구라서 만나서 같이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친구는 다꾸를 하는 친구는 아닌데 챙겨가보려고요. 일단 여기에다가 챙길 건데 요거 다꾸 해줄 종이를 2장만 챙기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3장. 이거를 이렇게 구겨지지 않겠지? 그리고 이렇게 랜덤팩 하나랑 이런 스티커들 선물을 받았었는데 요거를 챙겨가고요. 요거는 제가 몇 개 썼는데 요것도 챙길게요. 맞아. 요거 confetti도 있었어요. 요거 confetti도 챙기고, 이건 백설공주고 요거는 인어공주, 요거는 데일리로. 요거 귀엽죠? 요거랑 이렇게 요거는 예전에 제가 따로 구입을 한 건데 여기도 한번 볼게요. 요건 썼던 거 빼고, 작으니까 빼고, 요거 있으니까 빼고, 이거 귀엽다. 먹는 거. 그리고 이거 공부는 거리가 머니까 이거 파티 이런 것도 귀엽고, 이렇게만 챙겨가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 스티커는 이쪽에다가, 알파벳은 요거는 크기가 안 맞아서 따로 빼서 넣어주고, 이제 꾸미는 거 스티커를 좀 챙겨갈 건데 요 물방울 챙겨가고, 뽀짝이 챙겨가고, 요거 따로 감아놓은 건데 요것도 챙길게요. 나머지 요렇게 꾸밀 수 있는 것들, confetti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 너무 많이 챙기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이거 너무 크다. 이거는 길이가 너무 커서 뺄게요. 대신 요거 다이소 요거를 챙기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거는 룸룸 스티커인데 룸룸 스티커가 굉장히 무난해서 꾸미기 좋더라고요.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서 파티 스티커 있었으니까 요거랑, 먹는 스티커 있었으니까 요거랑, 요 카페도 괜찮겠다. 요렇게 챙겨갈게요. 그리고 마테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4가지를 챙길 거고요. 그럼 이제 도구를 넣어볼게요. <laughs> 가위, 칼, 핀셋이랑 혹시 모르니까 볼펜은 다 챙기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들어갈까? 이 네 개가 문제인데 이렇게 작은 파우치가 있어요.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짠! 이렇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약속이 조금 늦을 수가 있어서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여기입니다. 이거 덜기 각자. 어떻게 비벼야 돼? 갑자기 짜장면.
근데 냉우동 언제 먹어봤어?
저 근데 이런 거 말고 국물 우동.
아예 국물 있어?
네.
아,
이런 뭐라지? 비빔 냉우동 처음 먹어봐요.
맛있더라고. 뭔가 새콤달콤해서 여름 별미. 너무 감사해요.
다 태워주고.
오.
오. <laughs> 저 못 찍었어.
야, 가지마. 응. 밥 먹고 다니나?
전 자몽에이드 먹어요. <clears throat> 제가 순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그치.
짠.
오, 귀여운데.
아, 종이 이렇게 들고 왔어.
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짠. 엄청 많이 챙겨왔어.
그러네요.
너가 하고 싶은 거 골라봐.
컨셉을 잘 잡아야 되는데 어렵네요. <laughs> 전 약간 이것도 귀여운데. 근데 약간 이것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이거 두 개 뭔가 잘 어울리지?
그래요? 네.
난 이렇게 파티로 해볼래.
오, 파티? 저는 체리 파티인가요? 너무 어려운데요? 약간 큰 친구부터 저 놓고.
그치, 그치. 큰 친구부터 해야 돼. 잘하네.
뭘요? <laughs> 떼는 거야? <laughs> 잘할 수 있을까요?
응.
제 작품을 불어놔야 되는데. 저는 왜 이런 도구 없어요?
너 그거 써.
<laughs> 근데 나도 큰 스티커 붙일 때는 필요가 없어.
떼야 될 때만 쓸게요. 이런 거 너무 처음 해보는데?
잘하네.
뭐가? <laughs> 도대체 뭐가? <laughs>
잘 떼고 잘 붙이네.
이거 아니에요?
어, 맞아.
눈치 보기? <laughs> 아무렇게나 붙이면 돼요?
답은 없어. 다꾸에 답은 없다고.
얘가 여기에 넣어주는 거예요. 어때요?
응. 오, 귀엽다.
귀엽죠?
어렵다.
<laughs> 그쵸? 이게 뭔가 언니 일기 쓸 거예요, 언니 여기다가?
어? 어, 나 일기 쓸 틈은 놔둘 거야.
일기 쓸 거예요?
잘한다.
확실해요?
어, 근데 이 나머지 <laughs> 나머지 어떻게 꾸밀 건데?
여백의 미 몰라요, 언니?
아, 여백의 미야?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이런 거 하트 스티커 붙여도 예뻐.
저 봤어요. 어렵네, 근데. <laughs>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아무렇게나 붙이는 게 아니었나요?
아, 어렵다. 나한테 물어보지 마. <laughs> 나도 어려워.
이 색깔? 약간 동그랗게 여기만 이렇게 할 거예요, 알았죠? <laughs> 우리 컨셉 설명.
어, 좋다. 그럼 일기는 언제 써?
일기 안 써요.
일기 안 써?
네.
마음대로 해라.
아, 관심 없는데? <laughs>
재밌지?
어려운데, 너 그냥? 이따가 뭐 컨셉 설명해주세요, 뭐 이러고. 컨셉 없음. 체리파티입니다.
컨셉 설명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그거요? 저 남친이랑 다꾸하기 봤어요.
아, 맞아.
다꾸가 아니라 그 한강에서 스폰가 뭔가?
응, 응, 응.
잘 알죠?
아주 애청자구만.
그럼요, 그럼요. 어려워.
잘하고 있는데 뭐가 어렵다는 거야? 누구보다 잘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채워져 있을 거야.
이거 어떻게 다 채우죠, 근데? 그래요?
귀엽다.
그쵸. 스티커가 귀여우니까 뭐 아무렇게나 해도 다 귀엽지 뭐.
너가 잘하는 거야.
오. <laughs>
응.
계속 확인받기.
<laughs> 내가 긴장될 정도야.
언니, 엥?
너무 잘해. 짠. 어, 이거 다 써졌다.
다 했어요?
어. 아니, 다 한 건 아니고, 어.
다 썼어요? <laughs> 원래, 아, 그래요?
나 다 쓰는 거 엄청 좋아해. 어.
대단한데? 그래서 약간 지금 자랑하셨네요?
<laughs> 어, 다 썼다고. 나도 이거 사용해봐야지. 너가 준 거는 다 사용해봐야.
갑자기 약간 짬뽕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시 얘도 원위치.
원래 그런 거야.
그래요?
어. 나도 뗐다 붙였다, 한참이지.
똑같이 생긴 애밖에 없는데요? 똑같은 게 더 막 붙이고 그러나요?
나 잘 안 그러긴 하는데, 응. 이게 왜 그러냐면 비슷하기도 한데 크기가 다 비슷해서 그래. 큰 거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이래야 좀 안 심심하거든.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저는 다들 다 이렇게 다 비슷해요. 얘네가 원래 그런 건가?
어, 어. 나는 너랑 만나서 행복해가지고 해피데이야.
네. 언니, 방언하지 마세요. <laughs>
얘가 생각보다 참 눈치가 빠르고
리본 묶으셨나요? <laughs> 거의 선물 포장하셨는데요?
이쁘다. 나는 점점 마음에 드는데?
아! 너무해!
이거 줄까? 체리 케이크야.
좋아요.
얘는 어때? 체리 케이크의 맛들이네.
좋아요.
얘는 어때? 이러면서.
일단은 <laughs> 그만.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이상한 것 같아요.
이런 걸로 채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응.
해볼게요. 이거 어때요?
응. 아니면 구름 같은 거 넣어도 이쁠 것 같은데?
아니요, 저 구름 안 넣고 싶은데요.
아, 마음대로 해라. <laughs> 확고하네.
색연필도 가져왔어요, 언니?
응? 이번, 어.
아, 펜이.
선,
언니 이거 하는데 원래 보통 얼마나 걸려요?
나? 나도 오래 걸려. 1시간 정도?
지금 얼마나 됐지?
지금은 모르겠네. 벌써 8시 넘었다?
응.
아, 이거 36분 됐다.
아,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오, 괜찮은데?
완성 작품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냐?
너가 너무 완벽함을 추구해서 그래. 피곤한 삶이다. 이게 핀셋을 쓰다가 안 쓰면 되게 불편하다.
그럴 것 같아요.
내 손이 이렇게 둔했나 싶을 정도야.
<laughs>
난 끝? 천천히 해. 나 일기 쓸 거야.
아, 일기 쓸 때까지는 하지 않을까요?
난 항상 일기 쓸 때 망하더라고.
<laughs> 그래요?
<laughs> 어, 글씨를 쓰다가 비율이 똥이 돼가지고.
다 썼어요? 일기까지?
어, 오늘 일기 조금 만족스럽다.
어때요? 좀 심심해하죠?
예쁜데? 아니, 뭐가 <laughs> 심심하다는 거야? 뭐가 심심하다는 거야? 어디가?
너무
완성.
왜 이렇게 가운데가 마음에 안 들지, 오히려?
왜?
바깥은 마음에 드는데 가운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 이 나비 마음에 들어?
네.
어.
<laughs> 어디로 옮기게요?
어?
한번 옮겨봐 주세요, 그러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 거기 하려고 그냥 아까 정리했는데.
<laughs> 아, 그래? 그럼 방향을 좀 이렇게.
좋아요.
잘했어요.
확실합니까?
아니, 중간쯤 했을 때 저걸 어떻게 완성시키려나 했는데, 나 컨셉 설명했어.
컨셉이요? 컨셉은 체리 파티인데요. <laughs> 체리요, 체리.
생일 파티야? 아, 체리 파티.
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맞붙이기.
아, 이분도 막 닦으시네요. 나는 생일 파티, 생일도 아닌데 그냥 생일 파티.
네, 뭐 제 생일인가요?
네.
<laughs> 제 생일 아직 멀었는데요?
<laughs> 네. 내 생일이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좋은 날이니까 파티.
아, 난 가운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요?
아, 그만해, 그만. 네. <laughs> 완료.
완성!
다꾸의 흔적. 벌써 가을이야.
딱이다.
이건 있는데. 은박, 금박. 아, 있다.
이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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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이거는 아까 박 산 거고. 이거는 월 스티커, 이건 요일 스티커. 다른 거야. 진짜 이쁘다. 그치? 이거. 이건 하나 더 사야겠다. 내가 사고 싶었던 거.
랜덤팩?
응. 이런 것도 있네?
네, 이거는 이렇게.
땡땡이가 별로다.
이 중에 골라봐봐.
내가?
응, 하나 골라줘봐봐.
요거.
오, 내가 골랐던 거야.
그래?
어. 그럼 이거는, 이거
그럼 우리의 원픽은 이거야. 정해졌어.
같이 뜯어봐요. 기대된다.
응. 느낌이 아주 좋아.
둘 다 선택한 거야.
응.
아직 모르는 거야. 풍선은 아니다.
어, 아, 안 돼. 그러면 재미없어. 만지지 마. 시원하게 뜯어. 어차피 끝났어.
귀엽다, 근데.
어, 귀엽다.
<laughs> 귀엽다.
어,
<laughs> 너무 귀여워.
Good.
맛있어?
아까보다 나아졌어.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지금은 마라탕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응, 응,
괜찮지? 이거 약간 한국인 패치된 거 같지?
응. 맛있다.
응.
응. 살짝 육개장 변형 느낌이야.
응.
이거 먹어봤어?
응? 아니, 그거 뭔데?
이거 소라야, 소라. 먹어봐봐. 맛있어. 쫄깃쫄깃해. 배부르다, 생각보다.
이거 사고 싶어서. 먼실리. 이거 한 번에 딱 쓸 수 있게. 이거 사고 싶었어. 4,800원. 내가 사고 싶었던 컵 보여줄게. 이거. 귀엽지 않아? 별로야?
귀여워. <laughs> 마음에 들어?
응. 나 이거 사고 싶었어. <laughs> 고개 왜 돌리는데요? 이런 것도 귀엽다. 이거 봐.
응.
꺼내줄게.
너무 귀엽다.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얘 캐릭터가 속눈썹이 되게 귀엽더라고. 이렇게. 귀여운 거 많다. 이거는 팩인가 봐, 이렇게. <laughs> 이거 약간 레트로 감성의 스티커. 마리오도 있고. 귀엽지? 나 이것만 끼워보고.
뭐?
에어팟.
어, 껴봐.
짠! 응? 안 붙어있네? 이거 그냥 이렇게 씌우는 건가 봐? 합체. 밍, 치키. 이거 고리 달면 귀엽겠다, 그치?
귀엽다. 지금 그것만 봐도 귀엽다.
응, 이게 입체적이에요.
응.
주둥이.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렇게 벌어져야 되니까 자리가 있네.
응.
사. 나 열려라. <laughs> 아이고, 신났다. 스트레스 해소 중. 사탕아. <laughs>